하네?
돌아올 수 있었죠?
저런 건 템 빨리 그냥 죽고 죽는 게 이득이라서.
아 뭐야 이 새끼. 아, 저 새끼 스킬 몰라가지고 못 싸우겠는데?
품격 있는 물건은 아니네요.
그거 Q가 메디브야.
창고 가자, 창고.
실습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거든요.
W가 그 부채 생긴 그거 네모.
근데 그냥 무빙하면서 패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수가 필요하겠어요.
음.
이게 뭔 캐릭터인지 이거 뭐가 중요해.
뛰어난 것이군요.
근데 너가 지겠는데.
어 씨발라 미드 이러면 돼.
멀미 따위에 지지 않아요.
자 이제 하면 돼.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어 저기 있다.
위로 왔다.
바다요?
은신도 있음.
별 생각 없어요.
어 이게 뭐.
운명이 어디로 우릴 부를까요?
덤블링 할 때 은신 때문에 잘 피해 애들.
불량배에게 처벌
어디가? 나 속박이야.
아 아파.
아름다운 위기를 넘겼구나.
스킬템 있을 텐데. 어 고맙다 게이야. 잘 쓸게.
<laughs>
나 궁 돌긴 했어.
나 첫째 잘 나왔어.
제 것이랍니다.
가자.
오, 셀로 셀로.
안타깝게 낙제입니다.
어디 갔어 이 새끼. 아 이 텔 타졌네 이 쌍놈 새끼 이거.
절 앞지를 순 없.
응?
얼거라.
속박이야. 셀로 사랑해.
아니 그냥 이거 하자.
셀로.
위기를 넘겼구나.
더 헐 갈 거지.
응?
문제
두 명, 두 명, 두 명.
혼수를 날거라. 야 이 새끼야!
애엄마, 애엄마, 애엄마. 어어 뭐야 이거? 저거 뭐임?
몰라. 일단 지켜봐.
탈피 죽여.
돈이 없어.
아 늑대 너무 아파. 이거 무슨 일이야.
아 행복해.
늑대 C다 C.
어 양평.
어, 안 펴.
아까 이 새끼다.
이제 떠나긴 늦었어요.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아 아파.
다 굴렀다.
김치님 니나 좀 죽여주세요.
아파요. 쟤 왜 죽음?
나이스.
왜 죽음?
아, 저거 시간 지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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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이 씹새야. 야, 이 상토도 없는 새끼야, 일로와봐.
뭐임? 왜 이김? <laughs>
살아남았네.
혼자 남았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진짜 뭐야 지금.
템 시켰나? 아니야, 야, 살렸다. 야, 이 새끼들아! 인시에이팅!
그 님들 저 혼자 저 올려 올린데요?
선, 이 새끼야. 내 새끼야. 내 새끼야.
짱이지.
야, 이 새끼들아. 아니, 괜찮네, 생각보다 또.
라라라라.
무슨, 문손 만들어 놓고 하면 딱히 솔직히 죽어도 된단 마인드. 남이 못 쓰잖아.
쓰레기가 들어있지는 않.
뭐, 씨발, 꼬우면 문재인 스톤 썽.
오, 맞다.
폼을 문핑 시스템 떤다.
밑에 유키팀 있다잉. 옆으로 왔네. 아 뭐야, 이름 끌렸어.
컷.
이거 뭐야?
야, 이 새끼야? 어?
내가 살릴게.
살려줘.
안녕.
위기를 넘겼고
아이 시끄러 씨.
사랑하네. 적응이 안 되는데요.
협실 노노. 아, 까비.
가자.
조금만 쉴래.
<coughs>
좋았다.
집앞에가 나 노리네.
너 생이라 그래.
난 자일이. 나 도발 걸었어.
선생님, 독도 아니면서 빡치지 마세요. 쌤? 오버됨? 되네? 시면? <laughs>
어러러러러러.
이터네? 7시즌 이터잖아, 근데. 농어촌이잖아. 다 쓰레기죠?
몰라요. 어떻게든 쓸 수 있겠죠.
어.
아, 애매하네, 밥이.
양장 가자.
나 옷은 많이 들었.
야, 야야야.
아, 맞네? 미안타이. <laughs> 아니, 맞네. 어.
그렇지.
어, 그렇네.
하나, 둘.
<laughs> 둘.
내가 먼저 쳐야 되네. 오, 씨발! 야, 이 새끼들아!
야 미친놈아.
<laughs> 야, 이 새끼야! 아, 미안해! 미안해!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laughs>
빤스러는 신이거든.
스킬 안 써 못 가봐. 솔직한, 뭐, 그치? 안 걸렸지. 오, 걸렸다, 씨발!
멍, 멍.
야, 이 새끼야, 스턴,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벽궁이다, 이 새끼야! 박았다, 씨. 아버지.
못 먹어, 못 먹어. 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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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빡, 빡, 빡.
님들 이거임, 이거 드셈.
<laughs>
난 니오 저돌 거야.
뭐야, 이거 뭐야? 고아 새끼 저거 어떻게 일어났어?
님들 이거임. <laughs> 이 새끼 드셈, 맛있음.
야, 마커스 레이더 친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땅이야. 죽여, 죽여.
개새끼들. <laughs>
허접, 족바. 쓰레기 캐릭터.
어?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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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laughs>
허접, 족바. 쓰레기 캐릭터.
뭐?
허접, 쓰레기 캐릭터.
빡, 컷. <laughs>
허접,
이게 고아들이지, 씨발.
허접.
응, 이제 펠릭스가 잡아줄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거 뭐야?
그래도
가위.
헤이즈창, 아이시테루.
자,
헤이즈창.
아소봉.
잘 모르겠네요.
<laughs> 미쳐버렸네 저 새끼.
헤이즈짱, 우리 아소봉 벽불 썼네.
집중해서 만들었어요.
카와이.
헤이즈한테 얼마나 대인 거야?
아! 아!
아하하하, 제하하하. 헤이즈창, 여기서 또 부활했네. 또 보고 싶어서 그런 거지? 헤이즈창, 어디 도망가는 거야?
마이 타면 더 됐구나 이거 아비 마이.
너, 나 만나고 싶잖아. 어?
된 줄 알고 싸우러 왔는데.
어디 갔어? 응? 도망가지 마. 너 소방서 털고 싶잖아.
집중해서 만들었어요.
내가 말리래? 아, 즐겁다.
헤이즈한테 대체 얼마나 대인 거야?
아니, 그냥 헤이즈 상대로 고아짓 하면 재밌음, 게임이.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당하면 저거 족같음.
야, 계열로 가자.
아,
<laughs>
일로와, 헤이즈창. 어? 너 가속 검문 여러 개 탄다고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야, 일로 와라. 이거 잡아라.
여기
나 마나 없어. 옛다. 넌 언제까지 쫓아다니니?
헤이즈짱, 아리시테이르. 이 새끼 나한테만 두 번 죽었다.
아우 아파.
아이솔 하는 애들 싹을 말려놔야 돼 지금.
아이솔창.
멀리 가지 마세요. 귀찮아진다고요.
야, 이 새끼야! 와, 사기 캐릭터 같으니라고. 어, 저지 불가? 야, 이 새끼야!
알하.
오호. 알폰스타이라는 뜻.
굿바.
알바, 알폰스타이라는
알폰스 바이.
천적이 오신.
지랄한다.
나이스.
야, 이 새끼야!
아니, 하타가 날 때리는데?
즐겨주세요.
야, 이 씨바 새끼야!
야,